여보, 애용이 어딨어?
애용이? 애용이 아까 방에 있었는데?
애용이 방에 없는데?
응?
집사야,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지. 제한 시간 안에 날 찾지 못하면 오늘 너희 잡은 다 졌다! 애용아, 애용아, 애용아 어딨어? 애용이 나오세요.
어, 소리 났다, 소리. 애용이 아이가? 헐, 여보, 여기 있네.
찾나? 어딘데, 어디, 어디?
요 밑에 변기 밑에 있다.
어? 변기? 와, 미치겠다 진짜.
뭐야?
아니, 여기서 안 보인다. 나중에 나올 것 같다. 애기야.
걸겠다. 아, 진짜. 변기 뒤에도 어떻게 들어가?
애기야.
조용히 해라. 미치겠다.
애기. 아, 이게 완전 이렇게 돼 있나 봐.
그래, 원형으로 됐네.
애기! 애기야 또!
야, 이 자식아.
애기야!
거기 왜 들어갔어?
거기 왜 들어가 있었어? 그거 뭐 먹을 거 있다고! 이 새끼!
어떻게 씻겨?
따뜻한 물 좀 틀어봐.
어?
씻길게. 따뜻한 물 좀 틀어봐.
씻겨? 어, 어떻게? 여기 씻겨. 요거 할까? 가운데 이거?
야, 씨! 아이, 왜 또, 내!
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 어어.
야, 니 조심해라.
야, 야.
괜찮다.
아, 내가 미끌렸다. 아,
내 손 물리겠다.
아, 긁었다, 내가 여기.
괜찮나?
아, 피난다. 긁었다, 긁었다.
니 왜 그거 있노? 뭐? 새끼야. 괜찮다. 애기 괜찮다. 애기 괜찮다.
아, 내가 긁혔다, 씨. 니 손 괜찮아?
와, 저거 날아간 거 봐봐. 이거 봐봐.